이거 어떻게 어떻게 잡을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해, 알겠지?
개멋있게, 개멋있게, 개멋있게.
이거 위로 터치는 게 낫지 않아?
몸에 몸에 심어버려 그냥.
몸에 심으라고? 전진 바로 짤.
우리 우리 둘이서 만나게 됐는데?
어, 뭐야. 오씨.
야, 둘 다, 둘 다 그거 맞았어. 팔. 태욱이 피십팔. 쟤 피십팔 다운이야. 쟤 피십, 칠십.
우와! 매드무비 찍었네?
블루팀 승리.
<laughs>
열잖아.
고성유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패스 패스
아, 우리 성.
패스 패스. 와, 패스 아무나 안 패스 반 패스 반 패스 반.
어. 진짜.
레프트 그렇지 레프트.
이거 쇼딘 하나, 쇼딘 하나, 쇼딘 하나, 라스트 쇼딘. 얘 쇼딘. 백 퍼센트 쇼딘.
가자. <clears throat> 이어.
블루팀 승리. 이야.
아, 개말려. 아, 서든하기 싫다, 진짜.
세이브 했는 거.
야, 쇼, 쇼딘.
어, 저거 패스 같은데?
쇼딘.
싸버릴 거야.
쇼딘이야.
어, 놀래라.
와, 소리 있어?
야, 야, 몰아줘라. 저 친구 한번
어, 아,
싸버릴
몰아줘.
나 몰아줘, 몰아줘. 아, 몰아줘, 상면아. 아, 뒤.
아, 뭐라죠?
어딘데?
아, 나 몰아줘, 몰아줘, 몰아줘.
야, 옥상! 옥상, 나 일부러 안 잡았다. 찔래?
아, 미안, 미안. 블루팀 승리. 아, 반응해버렸어, 이거.
나,
히히히히님 안녕하세요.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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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얘네 왜 이렇게 빨라? 발 앞에. 패스했어.
어, 패스, 패스, 패스 있는데?
어, 얘들 왜 이렇게 들이대지?
야, 나도 저렇게 들이댔으면 여자친구 사귀겠다. 아.
왼벽, 왼벽, 왼벽.
<laughs> 아, 재밌었어. 오랜만에 들어서 재밌네, 이거.
더워.
야, 왼벽이라 선박.
왼벽이랑 삼빠?
싸버릴 거야.
쌈박 쌈박 기역자로 들어갔고요.
기억 다운?
지금 나온다요.
기억자 나왔다.
더워.
아유.
더워.
제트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니, 아, 개 짠나게.
싸버릴 거야.
야, 얘, 얘 또, 또, 또 버닝, 또 버닝.
나온다. 버닝크다 버닝크다. 지금 가면 딱, 딱이야. 지금 가면 딱이야.
아우, 귀여운데? 이거 못 맞췄다고?
그러게.
아이.
이야,
아, 뭐야, 우리 공대도 있네.
어.
에케테라피에 B가 있는 게 그거예요. 그 노래, 노래 B급 인생 알죠? 그 노래 나올 때 만들어진 거.
엄마 레이더.
어. 는 B, B, A급이 되고 싶은 옥태경 나온 거 아니야?
아, 그, 개오랜만이다.
우리 사도
옥태경이랑 옥동자.
강소란가 뭔소란가.
이소라, 이소라.
아오이소라 아니야?
<laughs> 아오이소라 신선했네. 아, 저 녹디.
어, 잘하네?
잘해? 내 거 보지 마, 부끄러워.
하나 녹디.
오케이.
바로
내 거 보지 마, 부끄러워. 내 거 보지 마, 너 부끄러워.
나이스.
아, 개부끄럽네.
어, 뭐야, 깨구리.
아, 보는 사람도 부끄럽게 안 되네.
숏, 숏, 숏.
<laughs>
쇼시랑 컨디, 쇼시랑 컨디야.
컨디 컨디 이제 더 나. 이제 이제 건다. 어, 야,
와, 본인 개길게 나온다. 저 어떻게 맞추냐? 권짜리다, 백 퍼센트.
아니 씨. 오른쪽.
야, 나온다, 나온다. 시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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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각. 컨사이, 컨사이는 슛. 야, 슛.
또 있어. 서로 안 해도 돼.
아, 유튜브요! 잠깐만, 썸네일 찍어야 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잡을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해, 알겠지?
개멋있게, 개멋있게, 개멋있게.
이거 위로 터치는 게 낫지 않아?
몸에 몸에 심어버려 그냥.
몸에 심으라고?
어, 심어버려 그냥.
어, 씹어버려.
소리 안 나고.
아유.
<laughs> 아니, 어떻게 패스한 걸 모르지?
아유, 미친놈. 진짜 유친.
난 모를 거래. 아, 그렇구나.
<laughs> 나간다.
안 돼, 나가지 마. 안 돼, 안 돼, 나 아직 안 돼.
나가지 말아줘, 나가지 말아줘.
안 돼. 아니, 상현이 나보다 삼 대씩이나 높은데 왜 엠브이피냐, 제가?
아니, 이번, 이번 판 그거 하자.
세이브해서 그런가? 아.
어...
삼팔, 아, 상현아, 왼, 왼벽 쪽에 하나 있었거든, 방금.
어? 좀 나오는 거 좋아.
반샷.
아, 왼벽 둘이다 이거. 나 억각 맞았어.
어, 뭐야, 쟤.
아니, <laughs> 들어갈게요.
더워.
쏴버릴 거야.
나이스. 나이스!
야, 너 한다이 한다?
깜짝 놀랐지?
아, 아, 앞머리, 앞머리 가렸어.
쏴버릴 거야.
아, 앞머리가 내 눈 찔렀어, 방금. 아, 스트레스 받아.
갑자기. <laughs> 아, 진짜 뜬금없이.
쏴버릴 거야.
아, 뭐야.
나 지금 쇼 노플이거든, 혜성아.
아, 앞머리 너무 힘들어.
혜성아, 나 쇼 노플이야.
아, 앞에, 앞에, 앞에 왔다, 앞에 왔다. 패스 모르지? 하나 필.
어, 이거 패스했다. 하나 했어, 하나 했어. 그리고 또, 아니야, 패스 안 했고.
왼병, 왼병.
어, 왼벽이랑 오른쪽.
이게 삼박번이 한다.
깜빡 간다, 이제.
쟤 개피거든? 나 권총으로 족치고 올게, 이거.
미션 성공.
깔끔했죠?
이렇게 까오를 잡으셔야 됩니다.
나 지에스알 개잘해, 진짜. 나 지에스알 하면 혜성 아니야? 레드 때 보여줄게. 왜냐하면 오늘 레드 콤보가 땡기니까.
응.
누구 개피야?
그, 뭐지, 나 모르겠어.
나 쇼, 나 쇼 볼게.
뭐지?
여기가 상현존이거든요, 여러분들.
그, 영어, 영어 아이디였어.
하나 더, 하나 더.
더워.
어!
호.
사이드만! 어, 수류탄. 나이스.
라플 보여줘? 제이에이치님 안녕하세요. 라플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어! 아, 아, 아,
어디 쪽이었어?
어, 나 죽었구나?
더워.
이렇게 움직이는데? 어, 나 슛 앞에. 바로 앞이야.
잘한다, 이거.
한 번만. 이거 로라 한 번만 해줘. 약간 얘는 홀이었거든? 내가 봤을 때. 바로 왔네. 사운드. 설대인.
어!
와.
와.
와, 얘 노중 때렸어, 이거.
우와.
아, 일부러 첫 사운드 들었는데, 이거. 아, 미안, 미안.
까비.
응.
저거 놓쳤으면 로로가 딴 건데.
응, 아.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얘 너희 다 튕겼는데?
아, 렉 오반데?
아, 이거 오라 다 따이겠네.
아, 미쳤다, 나 이거.
<laughs> 아, 뭐야, 이거.
아, 야, 이거.
아, 로로 그냥 나와. 단판 하자. 전진 가서 한번 후들겨 압박을 넣어줘야겠다.
불꽃킹 권총 과연 킬을 할지? 과연 불꽃킹? 와우. 과연?
야, 홀 오지마, 홀 오지마, 홀 오지마, 홀 오지마, 제발. 한 번만. 고맙다.
나도 일부러 여기다 썼다.
머리포 같다.
하이? 잘 봐요. 나의 프리미엄 가오샷.
가오? <laughs> 야, 방금 너한테 총알 두 발 날라왔다. <laughs> 야, 총알 두 발 날라왔다.
아!
병신.
어? 맞아, 순살이야, 이렇게 다.
그거 다 시키자.
어, 지켜야지.
어, 나이스.
미션 성공.
나 잠깐만 이따 쉬, 나 좀 쉴게.
레드팀 승리.
어. 전화 갈게.
여자친구랑?
어, 받아.
어. 누군지 알.